푸, 풀어요?
아니.
아.
자, 이십칠 번 문제 보세요.
아, 오.
연립방정식 중에 이 차이긴 한데 아예 인수분해가 안 될 때가 있어.
야, 너도
아, 이게 나 이렇게 없어서.
너무 떨어뜨린 게 많아.
어.
앞에 봐.
네.
이 차와 이 차가 엮여 있는데 양쪽으로 다, 왼쪽으로 다 이항을 다 해봐도 얘도 인수분해가 안 될 때가 있고 그 얘도 인수분해가 안 될 때가 있거든.
네.
네.
그런데 이 둘 다 안 될 때 여러분들한테 시그널 던지는 게 하나가 있는데 걔가 뭐냐면 합곱 표현이야. 예를 들어서 이십칠 번 문제 잘 봐. 여기 보면 x 플러스 y 플러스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칠, 그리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십삼. 봐라. 이거 몇 차항이니? 이 차야.
일, 이, 차, 아.
이 차.
차항.
문자가 개수가 곱해진 만큼이 이 차야. 그러니까 얘는 두 개 곱해졌을 때 이 차, 얘도 이 차지.
네.
네.
맞니?
네.
그런데 그걸 이, 이거 일 차라고 보기도 어려워. 이거는 한 문자로 정리하기가 굉장히 복잡하단 말이야. 그리고 둘 다 이 차다. 근데 하나씩 넘긴다고 해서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 안 돼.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합곱 표현으로 여러분들은 세팅을 다시 해야 돼요. 엑스와이가 아니라 A, B 이런 식으로 합에 해당하는 걸 A, 그 다음에 곱에 해당하는 걸 B 이런 식으로. 그럼 얘가 마이너스 칠이고 얘가 십삼이지.
네.
이건 우리가 알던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거잖아.
오.
오.
맞지? 잠깐 안 끝났어. 근데 봐. 둘을 더해봐봐. 그럼 얼마가 나오지?
이에이는 팔.
이에이는 팔,
이에이는
팔이?
팔, 아, 육이네.
육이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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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육이지?
<laughs> 뭐 하는
미쳤지?
맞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조용히 해봐.
A는 사.
나 A는 얼마야?
삼.
삼이지.
네.
A가 삼이면 B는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지. 이해되니?
네.
네.
근데 네가 A하고 B를 구하는 게 아니라 X하고 Y를 구하는 거잖아.
네.
따라서 잘 봐. 지금 현재 X 더하기 Y를 우리는 A라고 놨고 엑스와이 자체를 B라고 놨었는데 A가 삼이라고 그랬어.
이거 완전 제곱식 한 다음에 마이너스 나와.
자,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십이지.
그치.
네.
얘들아 맞니?
네.
네.
근데 합곱을 풀어 나가는데 이걸 완전 제곱식 쓰는 게 아니야.
음.
이거 두 개를 근으로 생각해. 그럼 두 근의 합이 삼이고 두 근의 곱이 얼마?
오. 아,
마이너스 십이요.
마이너스 십. 그럼 이거는 어떤 방정식에서 어떤 방정식 모르겠지만
아,
아,
뭐의 제곱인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이 얼마라고?
삼.
삼.
음, 마이너스,
두 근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이걸로 세팅하는 거야.
아, 신기하다.
음,
이 엑스와이가 뭐라고? 두 근의 역할을 하는 거라고. 이해돼?
네.
네,
어, 자 그러면 네모 빼기 얼마?
오,
오. 그 다음 또 네모 플러스 이.
이.
그럼 네모 중에 하나가, 네모가 하나는 오고 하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마이너스. 네.
근데 이게 두 근이라며.
네.
두 근이니까 하나가 x가 되고 하나가 y가 될 수 있겠지.
하나가 y.
얘가 y가 될 수도 있고 얘가 x가 될 수도 있잖아. 그치?
네. 그럼 해가 두
됐니?
네.
개나.
그럼 봐. 거기 문제 봐봐.
알파 제곱
해가 누구일지 모르잖아.
네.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세팅을 해줘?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떤 게 알파라고 치면 알파 제곱하면 얼마죠?
알파 제곱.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베타 제곱도 얼마죠?
사.
사, 이십구.
사. 그럼 이게 이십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음,
알겠어요?
네.
네. 그런데 이십팔 번 문제 쳐다봐봐.
마지막 아니라고 했잖아.
마지막이 아니에요?
마지막. 마지막 아니에요.
아니라고 했잖아.
응?
어?
왜요?
아, 마지막이라고.
응?
오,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마, 그러니까
아까는 마지막이라고 하셨는데?
저요.
마지막이라고.
이거는
자, 이십팔 번 문제.
음, 눈물 날 것 같아.
필기만 해.
어,
응?
필기만 해.
그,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구라고 나와 있지.
네.
네,
근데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십이라고 나와 있지.
네.
네,
이거 둘 다 인수분해 안 되거든?
네.
네,
그러면 뭐야? 합곱 표현으로 가라고 했지.
네.
네, 아,
근데 힌트를 줬지? 두 번째 게 뭐야? 곱이지.
엑스와이요.
네,
네.
엑스와이 곱이잖아.
네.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뭘로 바꿔야 되겠어 이제?
완전 제곱식.
아,
완전 제곱식.
어.
아, 이게 완전이네.
아, X, 마이너스 이구나.
그럼 이제 이거의 제곱 빼기 이엑스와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네.
네.
근데 얘가 얼마나 나와 있지?
십.
이십구. 거기에. 맞지?
네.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십이지.
네.
아, 네.
그럼 얘 얼마인지 알 수 있지?
네.
어, 그러면 x 더하기 y가 얼마야?
구, 아, 삼. 네?
삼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마이너스 삼.
네.
이해 가시나요?
네.
얘 제곱하면 구가 될 거고 얘가 이십이 될 거니까 그럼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네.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합이 삼이고 곱이 얼마일 수 있고 마이너스 십일 수 있고 합이 마이너스 삼이고 곱이 마이너스 십일 수 있잖아요.
마이너스 십. 네.
자, 두 근의 합이 삼, 그럼 마이너스 삼 네모, 그러면 곱은 마이너스 십. 이거로 풀든가 아니면 합이 삼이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되고 곱은 마이너스 십 이렇게 풀든가. 둘 다 풀어야 됩니다. 여러 개가 나올 거예요.
아무튼 합곱으로 해가지고 합곱 자체가 또 다른 어떤 방정식의 근이 되도록 한다. 그래서 그 근이 하나가 x고 하나가 y다. 이런 방향으로 풀어나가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알겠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공통수학 원에서 정말 많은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자, 이거는 오늘 봤던 시험지 새 거야. 다음 시간 오기 전까지 다시 풀어보고 와.
이게 숙제예요?
아니, 그거 말고 아까 전에 그 연립방정식 있지? 방금 전에 준 거.